이렇게 스트레스가 쌓이거나 담이 생길 때 우리가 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냥 먹고 있겠네요. 기본적으로는 사실 우리가 돈을 많이 쓰면서 좀 비싼 물건을 사거나 뭐 소비를 하는 걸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기쁜 날에는 뭘 먹어도 신나고 즐겁긴 하지만 평소에 좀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사람이 있고.
백두산.
백도 부동산에서 얘기해가지고 이거 길로 돼 있었다고 옛날에.
예. 예?
이거는 저 길 와서 다 보고 갔는데 그러고 나서 사실은 나도 다른 부동산에서 얘기하는 이자 없고 안내를 별로 안 했네.
그걸 내가 지금 키운 중이야.
네, 이게
이야.
포크레인 가면 연습한다고 내가 그런.
예, 여기도 구가 내려오거든. 구가 내려오는데, 내가 여기다가
와, 여기는 왜 또 아스팔트를 이렇게 깔아놓으셨대?
독방을 묻어, 하도 풀이 나서 독방을 묻어가지고, 이 산을 좀 서라고 그러네.
선생님, 이 도관에 뭐 다 들었습니까?
등도도 있고, 안 등도도 있고. 그러니까, 이 안에 있던 걸 내가 전부 다 지금 비워놨다. 이 안에. 옛날에 다육도 기르고, 뭐 했는데.
겨울에 이거 쓰기 좋겠네요.
그래, 뭐, 저기도 이사, 혹시 살리면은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자기 쓰려고 하면 쓰고, 채워주려고 하면 내가 채워주고.
네.
선생님 진짜 부지런하시네요.
내가 부지런한 건 <laughs> 깨르박기로 하나도 없습니다. 내 찾으려고 하면 전화를 해야 됩니다, 지금.
아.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이거 샤시를 또 새로 다셨구나. 여기서 이제 원래는 여기가 정문이었는데 정문 바깥을 이렇게 조금 달아내셔가지고 요 공간을 그래 지금 쓰고 계신데 온실로 이렇게 쓰고 계시네. 아이고, 야도 잘 산다.
그 새끼를 얼마나 못
야, 쌤 집에 오만 걸 다 해놓으셨네요.
그래서
일단 먼저 들어오면, 아, 여기가 이거 황토 벽돌로 지은 집이라 가지고 이렇게 전망 와서 여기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전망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가 이제 산쪽 산에 붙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평지라서 이렇게 확 높이 뭐 튀어져 있거나 그렇지는 않은 앞에 이렇게 가리는 거 없이 평지인데도 불구하고 전망이 확 튀어져 있습니다. 여기부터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작은 방. 현재는 그냥 드레스룸으로 안 치우고 저희가 급하게 오는 <laughs> 바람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보시는 분들께 현재는 짐이 많아서 이렇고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안방. 안방은 꽤 넓습니다. 예, 농 다 들어가고 퀸사이즈 침대 들어가고 공간이 이렇게 남을 정도고, 여기가 뒤에 저기 아까 전에 창고 공간으로 연결되어 있네.
참 잘.
그리고 여기 이제 부엌 공간. 부엌도 꽤 큽니다. 예, 부엌하고 화장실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화장실 공간도 크고,
우와, 잠깐만요. 그거 찍읍시다. 이거 뭐야, 계단이 왜 있어?
2층 나중에 그거는 올라가면 되고, 화장실 공간, 그리고
어.
이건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 쌤 여기로 좀,
이걸 붙이냈어.
네.
상환살자시 하이소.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넓어서 바깥하고 이제 연결되는 공간이 또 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주방 공간이 일자형 지금 싱크대하고 식탁이 들어오고 중간에 아주 대형 이렇게 식탁이 들어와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됩니다.
그거로 원래 2층이 없는 건데
우와,
전체가 다
선생님 그냥 맥가이버인데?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혼자 사셨대?
그냥 만드셨대. <laughs>
이거는 우리 어부 안 보여주는 데라.
여기도 와, 그냥 방이 이게 창고라고 하시는데 이게 공간이
방이 있네. 제일 마음에 드는데 이 집에서.
이게요.
정말 <laughs> 넓습니다. 1층 공간 그대로 1층 공간이 그대로 2층에 다 있어.
또 방 있어?
와, 이 선생님 무슨 패션 모델을 하셨는지 무슨 옷이 이래 많네. 와.
이거를 집을 전부 짓고 난 뒤에 내가 똘바가 이렇게 만들었어.
네.
그래 저쪽에는 이래 돼 시간에 다 똘바가지고 이래가.
저쪽에서 view도 또 잘 나와. 이쪽에도 전망도.
놀라운 건 이게 26평이야.
뭐야?
그래 전부 다 이집 편에는 다 그거 하면서 좀 창고로 좀 뺑 돌아가면 다 이런 식으로
네. 요도 다 창고 다 뚫어가지고.
이 안에 선생님 뭡니까?
만드는 거야. 다 창고. 잡던 사람이 있어. 뭐 많이 다 하더라고.
아니, 무슨 짐이 이래 많으시노? <laughs> 안에 무슨 짐이 이래 많습니까?
이건 또 뭐야?
그것도 창고 저도 뚫어놨잖아.
그 요리가 저 들어 와가 저거로 해놓은 게 이제 그것도 되고.
선생님 이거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이건 위에는 다 내가 만든 거야.
와.
이 허가 나고 난 다음에
예.
네.
내가 구멍 뚫어가 위에 올라와 이렇게 만들었다. 처음부터 집 지을 때 이래 만들어.
안녕하십니까. 밀양부동산의 시작과 끝, 사랑부동산의 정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집은 경북 청도입니다. 밀양 IC에서 10분 정도 거리, 뭐 경북 청도지만 밀양권에 가까운 뭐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산속에 이렇게 올라오거나 이런 데가 아니고요. 평지 마을의 뒤에 이렇게 뒤에 나지막한 야산 앞에 있는 그런 평지의 집입니다. 접근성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높이 평가할 만한 그런 집입니다. 대지가 굉장히 큽니다. 455평. 놀라운 건 이 집이 26평입니다. 한 60평은 돼 보이는데, <laughs> 그러니까 등기상 26평인데 현재 의뢰인께서 맥가이버 같은 분이라 가지고 층고를 높이 빼놓은 다음에 그걸 전부 이제 좀 달아가지고 만들고 만들고 옆으로도 좀 내고 뒤로도 떼고 어마어마하게 해 놓으셨는데, <laughs> 직접 나무도 어디서 다 수입목을 구하셔가지고 뭐 이래 하셨다는데, 2010년도에 준공된 이제 지금 황토벽돌조로 건축물 대장상 황토벽돌조로 나옵니다.
직접 하셨다는 게 대단해요.
이 주택 방향이 정동으로 앉아 있는 거고, 땅이 앉아 있는 방향은 남향으로 앉아 있는,
무슨 소리야, 그러면.
산세를 이렇게 봤을 때 땅 방향은 남쪽으로 앉아 있는 터에 집은 동쪽으로 앉은 거라고. 꼭 한번 오셔서 방문하시면 재미있는 <laughs> 주택입니다. 가격이 우선 뭐 나쁘지 않습니다. 3억 3천만 원입니다. 455평에. 그러니까 뭐 총 금액이 작지는 않은데 평수에 비교해 보면 촌집 정도밖에 안 되는 가격으로 나온 매물이니까 비싸지 않은 매물이니까 꼭 한번 방문하셔서 현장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하루 전에 예약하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꾹, 구독 꾹. 감사합니다.